아, 와스프! 와스프의 이글 백십. 그치. 요거지. 그러고 여기를 백이십 폭격으로 가는 거야. 어? 요거 한번 가볼까? 이렇게. 아, 가스 말고 또 색다른 걸 가져가자. 파이로테크. 아니다. 어친 가자, 어친. 어. 가시죠.
헬포드 출격 절차 실행.
이엠에스 박격포를 들어가기 전에 딱 던져놓고, 그리고 궤도 백이십 던지고 와스프로 턱턱턱 쏘고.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타이타굴 가자! 어, 찌찌뽕.
찌찌뽕.
어, 어, 어친! 어친! 어친!
<laughs> 아니 너무 많네. 아.
<laughs> 아, 나 착각하고 불 깔려고 생각했어, 어친으로. 아,
아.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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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와우.
<laughs>
이것은 지옥이요.
아, 아무것도 봐버렸다. 공중에 슈리커. 아, 나이스.
어친으로 맞고,
아, 나이스. 아, 뒤에. 음, 깜짝아. 어. 어, 여기 증원. 오백. 으아, 으아, 으아.
얘도 백이십이나 날려야겠다. 그냥 들어갈까? 몇 개 안 남았죠?
좀 많이 남았을 거예요. 저희 죽자마자 바로.
세 개 남았어요.
아, 그래요?
세 개 남았대.
와우.
네. 어, 하나, 하나 남았어요, 하나.
능력자셔.
하나 남았대.
와우.
어딘지 보인다.
어, 여기 제가 끝낼게요.
능력자셔.
네?
아, 아이고.
와우.
나이스.
너무 멋집니다.
맞잡아라.
Dropping a pin, southwest, three hundred meters.
뭔데 이거? 아, 다 썼네.
목표 위치가 귀관과 가깝다.
사자였구만. 여기 저는 여기 밑으로 그냥 내려가 버려야겠다. 어허. 슈리커 둥지에 백이십 날립니다. 저 여기가 슈리커 둥지.
아! 아, 버그 걸렸다.
어떤 버그요?
헬포드가 공중에서 멈췄어요.
아하.
<laughs>
그건 뭐지?
쉽지 않은데 기술이다.
오오오.
에이.
헐. 시오포탄이 멈췄다고?
네, 위에 걸렸어요.
그러네?
어 진짜네.
뭐야? 어, 없애버렸어. 없어졌어.
어, 오백.
<laughs> 아, 잠깐.
빨리 오셨네. 저 아닙니다. 나님, 나님. <laughs> 어?
어, 어, 죽어버렸다?
<laughs> 나님, 나님.
아니, 괜찮아요.
<laughs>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갔어.
어, 여기 증원이요? 어, 아,
나 내려갈래.
어, 멀리에다 부를게요.
네.
와스프는 어딨어? 근데 와스프가 보이지 않는다.
와스프 가방 여기 보이네요. 핑 찍어뒀음.
아, 아, 저기 있구나. 참, 나 저기서 죽었지, 참. 어, 저거 못 깼네. 백이십 던졌는데. 혼자는 요걸로 깨자.
아, 나 아무것도 없는데.
저 있습니다. 레일건. 어, 잘 가라.
Objective located.
나이스.
적 전술 자산이 적절한 범위 내에 있다.
뭐야?
어, 이 친구 왜 이렇게 많이 터져?
주문이 자꾸 터지는데?
너넨 이엠에스 박격포나 맞아라. 영역전개다 이 자식들아. 어, 안 걸렸어. 어, 걸렸다.
Requesting sentry.
걸렸지?
Reloading.
자식들. 너네는 궤도 백이십이나 맞아라 이 자식들아. 쇽!
Orbital inbound.
쇽!
Requesting air support. Requesting air support.
폭탄 투하 중.
Calling down a support weapon.
백이십 던져놨어요.
오케이, 슈리커 둥지 깼고요.
어서. 오, 애들 왜 다 잡혔어? 어디 갔어? 다 죽었어요.
Rare sample acquired.
발사 코드를
Sending in an eagle. Reloading.
오케이, 바로 이 백십과 와스프.
이글 재무장 중.
아주 맛있죠?
곧 돌아올게.
어, 완료했습니다.
That's empty.
요즘에 뭐 볼만한 드라마 없습니까?
드라마.
그 굿보이 재밌습니다. 굿보이.
아, 굿보이!
어, 굿보이 재밌어요.
아, 그거 안 봤는데.
네. 굿보이 재밌습니다.
꿀잼, 꿀잼.
어, 재밌다는 얘기 좀 들었어.
졸라 재밌습니다.
아, 졸라 재밌어요? 그거 봐야지.
<laughs> 보통 재밌는 게 아니구나.
Bug outpost spotted. Prepare to exterminate.
어.
영화 안 좋아하십니까, 영화?
Requesting air
영화도 좋아하죠?
저는 영화 봤던 거, 봤던 거 또 보는 거 좋아해가지고. 저는.
어? 맛있어. 이거지? 아, 너무 좋은데? 와스프의 이글 백시. 개맛있네.
Reloading.
너무 맛있잖아. 쌉두님, 케이팝 데몬 헌터스 넷플릭스에 올라왔어요. 그게 뭐예요? 데몬 헌터스? 케이팝?
아, 그, 저건가?
영화예요?
저거 애니메이션 그거지 않나?
아, 애니메이션.
저거.
Requesting sentry.
그 뭔가 마법소녀 같은 건데 상대방 적이 그
Requesting orbital.
마법소녀요. 어.
악마들이 무슨 케이팝 그 보이그룹으로 나오고 했던
아.
That's empty.
그거 같은데, 그죠?
아하. 증언이 터져버렸어요.
오.
Sample collected. That's empty.
어, 좋아. 아, 방전 안 되네. 여돌 vs 남돌이라고? 일단 내 스타일은 아닌데.
<laughs>
일단 내 스타일은 아니야. 내가 아이돌을 뭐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 애니는 아, 찐으로 나오는 건 모를까. 뭐 에스파 대 뭐, 뭐 그런 걸로 나오는 거면 모를까. 애니면 좀, 애니는 좀.
오, 기절 잘 걸린다 이 자식.
Mag's empty. That's called democracy! Reloading.
어. 리니 무기 여기 있습니다.
아, 저 무기 또 뽑아놨어요.
아하. 확인.
들어갑니다. 뭐 뭐야?
Reloading.
너 어떻게 왔니? 혼자 왔니?
잘 가시고.
Last reload.
탄수구.
어?
수류탄 수구.
뭐야, 또 한 마리 또 어딨어?
완벽하구만. 완벽해, 완벽해. 아주 완벽해. 일단 굿보이를 봐요. 굿보이가 걔 나오는 거잖아요. 걔 누구야? 남자애 걔 이름 뭐더라?
박보검.
누군지 알죠? 아, 박보검. 박보검 연기 잘해. 저번에 저것도 봤단 말이야. 폭삭 속았수다. 그 약간 경찰 드라마 같던데.
네.
맞습니다.
그죠?
근데 코미디예요.
에? 아, 코믹! 아, 코미디.
약간 코미디야, 코미디.
거기에 또 여자애가 그 아역 배우 여자애 나오고 김소연인가? 내가 유심히 보긴 했지.
맞습니다.
재밌다는 얘기 나도 들었어. 근데 아, 이게 손이 안 가는 그런 드라마가 있어. 뭔가 손이 안 가는 드라마가 있는데 그게 좀 손이 안 가는데 이거 봐야겠다 이참에 한번 시간 내서. 어우, 좋아. 와스프가 좋구만. 아주 맞나 맞나. 아, 근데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여기 있을 때가 아니구나. 올라갑니다. 난 쭉 올라가야지. 이 자식. 이 자식.
Sending in an eagle.
자유나 먹어라.
오.
그러고 어, 어디 얘 어디 갔어?
오!
얘 뭐야? 어, 좋아. 이글 백신 맞으면 뭐 한탄창이면 바로 간단 말이지? 마음에 들었어. 그냥 이렇게 한번 가져가 볼까 했는데 좋은데? 약간 여기서 좀 그런 게 이제 어친이 좀 그런 거죠.
<laughs> 박격포가 말을 잘 듣나요? 생각보다?
박격포요? 그냥 깔아놓고 저 키는 안 눌렀어요.
네.
그냥 대충 깔아놓은 거예요.
아.
어차피 좀
Requesting sentry.
발 묶어두는 용도? 몇, 한 몇 마리는 발 묶어둘 수 있어요.
Orbit.
아, 이쪽으로 가야겠다.
Bug outpost spotted.
과연 백이십에 포개질 것인가? 한두 개 남, 남을 것 같다.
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Rare sample acquired.
임무 시간이 이십 분 남았다.
와우. 좋아. 와우. 이게 마 헬다지.
어, 두 명이 터져버렸는데? 뭐야? 영역전개!
Requesting air support.
민주주의를 퍼뜨려주지.
안돼! 해가고! 세 발 갖고는 안 되는구만.
Calling in orbital strike. Requesting sentry. Have a taste of democracy! Mag's empty. Reloading!
오, 뭐야 이거?
For prosperity!
오, 엄마.
Out of ammo!
탄이 없네? 탄이 없어요. 대박.
Throwing supply beacon! Calling down a sentry.
와우. 아크 맞을 뻔했다. <laughs>
I got the terminal! Sending in an eagle.
어, 와스프가 맛있단 말이야. 어, 뭐, 여기, 언제, 언제 이렇게 왔어? 애들 언제 이렇게 왔어?
Fire in the hole! That's called democracy! Calling down a sentry. Reloading! Calling down a sentry. Requesting air. Reloading!
어, 좋은데? 안 보이는데 막 잘 쏘는데? 와스프 여기서 좋다? 그죠?
<laughs> 와우, 삼십이 개씩.
안 보이는데 낙원이 되니까 너무 좋구만.
I got the terminal!
어, 이게 뭐야, 이거, 이거.
Mag's empty.
이게 바로 미래 기술의, 어? 미래 무기지.
Mag's empty.
발사! 와!
<laughs> 어, 씨.
<laughs>
Tagging map.
오호.
탈출 고고싱. 어이, 와스프 재밌다. 잘 가져왔다. 와스프에 백십에 이엠에스 박격포에 궤도 백이십. 아주 맛나는구만.
Calling down supplies. How'd you like to taste of freedom? Requesting sentry.
누를게요.
Sample collected. I need a team reload. Rare sample acquired. fifty meters. Requesting orbital strike. Reloading. Heavy north. Rare sample acquired.
임펠러.
일로 어딨어? 오, 뭐야 이거.
여기 나무 뒤에 있습니다. 오오오오.
아, 그 남이 뒤어.
Heavy north. fifty meters. Team reload required. Request. Uh, that's empty.
자유나 먹어라.
Bug. North. Reloading. Going down a
여기 앞으로는 너네들은 못 온다.
Freedom. Bag's empty.
딱 걸렸죠?
오.
도착까지 일 분.
아! 이쪽으로 오는데요? 아, 아, 아.
도착까지 삼십 초 남았다.
Requesting orbital.
궤도 폭격을 시작한다.
어, 이엠에스 박격포가 애들 막아주고 있어.
도착까지 십 초.
Reloading!
수송선 도착 십 초 전.
애들이 들어오질 못하는데요.
펠리컨 원 탈출 구역을 육안으로 확인 가능하다.
쾌적합니다.
펠리컨 원이다. 착륙에 대비하라.
가시죠.
펠리컨 원 탈출 준비 중. 이륙까지 이십 초를 세겠다.
오호.
탑승 확인 완료.
이번 빌드 너무 맛있는데.
모두 상승한다.
고도 상승.
Liberty smiles upon your triumph.
빠바바밤. 아, 데스. 사 데스요.